안녕하세요. 행복한 꽃 현아다육입니다. 어서오세요. 여기는 비봉에 있는 신안다육입니다. 신안다육의 새로운 품종들이 이렇게 입고가 되어 있습니다. 군생들이죠. 사이즈가 12cm 되는 포트에 들어가 있는 기본으로 포트 사이즈는 그렇고요. 여기 이제 포트보다 훨씬 더 크거나 작을 수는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여지는 여기 준비된 아이들인데요. 이런 앙코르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포트 사이즈가 내경이 10cm라면 여기는 좀 안쪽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은 10cm가 좀 안 된다고 보시면 되실 거예요. 보시면 이두도 보이고 외두도 보이는데요. 외두 같은 경우 사이즈가 훨씬 더 크죠. 보면 여기 10cm 가득 차 있잖아요. 외두, 이두 같은 경우는 좀 자구가 사이즈가 작으면서 이두로 되어 있는 거고, 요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근데 화면에 보여지는 게 지금 여기 있는 거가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는 건데, 이제 외두로 보여지는 경우, 외두를 꼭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여기에서 랜덤으로 해서 하나씩 뽑아서 보내드리는 거고, 나는 특히 이두가 좋아요, 나는 외두가 좋아요 그러시면 사장님께 좀 표기를 해주세요. 문자로 보내드릴 때. 그러면 맞춰 드리는데, 만약에 그 품종 이두가 필요한데 이두가 없을 경우에는 할 수 없이 외두로 보내드려야 되는 그런 상황도 벌어질 수 있으니까요. 그거 원하시는 수량이 있다면 그거 미리 사장님께 이제 문자로 표기를 해 놓으시면 될 수 있는 한 맞춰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카스 요런 아이들도 보시면 사이즈가 내경 10cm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 사이즈는 10cm가 안 된다고 보시면 되고, 거의 같거나 작다고 보시면 되시는 겁니다. 이렇게 새로 들어온 품종들이 이렇게 있고요. 한 가지 더 참고하실 거 공지 드릴 게 뭐냐면, 여름이라서 이제 포트째로 사장님께서는 이제 기본으로 다 여기 심어진 채로 화장지로 해서 싸서 보내드리잖아요. 근데 너무 겨울처럼 화장지로 너무 밀봉을 해버리면 박스 안이 이제 답답하겠고 또 덥고 습하기 때문에 약간의 무름이 가는 도중에 그런 무름이 발생할 수 있어요. 그리고 박스를 택배로 이제 싸서 보내면 이동 중에 막 집어 던지거나 떨어뜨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럴 때는 흙이 이렇게 다육이 얼굴을 뒤집어 쓸 수도 있는데요. 그런 거 붓이나 아니면 바람을 통해서 이렇게 날려버려서 잘 정리를 하시고, 그리고 나서 이거 그냥 가을 신선한 바람, <laughs> 시원한 바람이 들어오면은 그때 분갈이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포트채로 받으시는 경우 보면 얼굴이 거의 이제 말라서 가요. 이렇게 흙이 마른 채로 가긴 가는데, 혹시라도 이제 젖은 흙이 들어갈 수도 있지만 그럴 경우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그러시면 불안하시면 이거를 여러분 요거를 빼세요. 그냥 식물체 들어가고 빼요. 분리를 시키세요. 포트를 그대로 흙은 털지 마시고, 그리고 나서 그대로 화분에 빈 화분에 앉혀주세요. 그러면 그 흙을 통해서 통풍이 잘 되기 때문에 다육이들이 여름에 이제 지금 덥지만 조금만 참으시면 이제 시원한 바람이 올 거예요. 그때 이제 흙을 털어내시고 분갈이를 하시면 되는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이 있으니까 제가 이렇게 말하는 거 참고하셔서 그대로 행하시면 괜찮아요. 저도 이제 키핑장에 있는 아이들 여기서 가져가잖아요. 분갈이 거의 안 해요. 어떤 아이만 하냐면 좀 묵은둥이들, 굵은 목대가 있는 아이들은 거의 몸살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아이들은 해주고 있고, 좀 애기고 물을 많이 먹은 아이들은 그냥 포트 제가 참고로 보여드릴게요. 요거를 이렇게 빼면 이렇게 떨어져요. 물이 없잖아요. 이렇게 하나도 없죠? 밑에 막 실뿌리도 나오고 있네요. <laughs> 요런 거 그냥 빈 화분 있으시죠? 그러면 없으시면 그냥 요렇게 놓으세요. 그냥 포트 분리해서 아무래도 여기 이제 답답한 여기 갇혀 있는 거보다는 여기 이렇게 시원한 바람이 잘 통할 수 있게 이렇게 놔두는 게 다육이한테 훨씬 좋거든요. 그렇게 하시면서 기다리셨다가 이제 8월 중순 이후 넘어가면 그때서는 이제 분갈이 이제 시작해도 돼요. 그때 해야지 가장 좋아요. 그래야 이제 새뿌리도 나오고 뿌리 활성이 되기 때문에 그런 방법으로 다육이를 분갈이를 하시면 되시는 거고요. 흙이 뭐 뒤집어 쓰는 경우에는 그거는 이제 택배 운송 중에서 발생한 거기 때문에 기분이 나쁘죠. 당연히 받으시면 나쁘죠. 깨끗한 얼굴을 보고 싶은데 내가 신중하게 선택을 해서 고민 고민하다 주문을 했는데 그렇게 엉망으로 오면 누구든지 기분이 상합니다. 저도 마찬가지고요. 그렇지만은 조금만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 겨울처럼 휴지에 막 싸가지고 안전하게 보내드릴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거기에서 또 무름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염려가 돼서 사장님께서 포장을 이렇게 한다고 합니다. 아시겠죠? 오늘 새로 들어온 품종들이에요. 요거 새로 들어온 품종들 총 19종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오늘은 이제 지금 보여지는 거와 같이 군생들, 중사이즈 군생들로 해서 사이즈가 큼직한 아이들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개별 가격이에요. 다 틀립니다. 가격이 틀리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원하시는 대로 선택을 하셔서 메모지에 아니면 문자에 남겨주시면 되시고, 정산을 같이 해주시면 더 편하게 빠르게 진행이 될 수 있고요. 3만원 이상 주문 가능합니다. 그리고 5만원 이상 무료 배송으로 전국 택배 여러분께 전국 택배로 이제 가능하니까 다 보내드릴게요. 오늘 준비된 아이들 신상이에요. 새롭게 들어온 신상 아이들, 따끈따끈한 신상입니다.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걸로 선택을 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이거는 호빗당인이 들어왔습니다. 굉장히 큽니다. 밥도 많고 세상에 제가 호빗당인도 많이 소개가 <laughs> 돼서 이렇게 가득 찼어요. 이거 15cm 포트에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빨갛게 물들어주면 정말 멋진 아이, 자구가 정말 많이 나오는 아이죠. 대사이즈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와, 이거 빨갛게 물들어주면 정말 멋있는 아이고, 가을 이제 여름 지나서 3계절 있죠. 3계절, 봄하고 가을, 그리고 겨울이죠. 그 계절에는 다 빨갛게 물이 들어져 있는 상태로 있는 아이예요. 여름만 이렇게 초록으로 되고, 그리고 물 좋아합니다. 이거 물 좋아하니까 물 자주 주셔도 괜찮아요. 굉장히 온순한 아이예요. 크게 속썩이지 않아요. 벌레 병충해도 강하고요. 무름도 잘 안 와요. 이거는 냉해만 조심하시면 돼요. 당인 종류들이 얼리잖아요. 한번 얼리면 얘네들은 회복이 안 되니까 겨울에 추울 때 따뜻한 곳에서 이제 관리를 하시면 아주 걱정 없이 잘 키울 수 있는 호빗당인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대품 사이즈입니다, 여러분. 가격은 10,000원입니다. 10,000원에 들어와 있고요. 이거는요, 카랑코의 금이에요. 오, 이거 보기 힘든데 봄에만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여름에도 이렇게 나와 있네요. 요거 지금 가장자리 보면 핑크색으로 라인을 그려주고 있으면서 톱니 이빨로 해서 금빛, 금줄도 이렇게 같이 있습니다. 외두로 되어 있는 목대가 긴 수형이고요. 요거 카랑코의 금, 꽃을 보기도 합니다. 이거는 지금 꽃이 이렇게 펴 있는데 봄에 많이 꽃을 펴주고, 요 아이도 다육이과죠. 다육이과지만은 화원에서도 많이 보실 수 있는, 여름 되면 아주 정말 많이 나오고 있는 카랑코에입니다. 얘는 금입니다. 금이라서 가장자리 보시면 이렇게 골드에서 라인을 타고 있고요. 잎장 가장자리는 진핑크로 이렇게 색깔을 들여내고 있는 이건 카랑코의 금이에요. 가격 6,000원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외두라서요. 외두란다. 외목대예요. 보시면 외목대라서 이거는 롱분에 심으셔서 키우시면 가을 되면 정말 화려한 빛깔을 보실 수, 어머 이쁘다. 이거 꽃같이 생겼어. 이거 너무 이쁜데요. 이렇게 색깔이 나오나 봐요. 너무 이쁘지 않아요? 와, 이쁘네. <laughs> 꽃이 필요 없을 정도로 정말 예쁜데요. 요거는 6,000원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카랑코의 금입니다. 나나캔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나나캔은 지금 수형 보시면 아시다시피 굉장히 커요. 굉장히 큽니다. 포트보다 훨씬 더 크고요. 가운데 보시면 이렇게 봉우리처럼 모아지는 봉필이 있네요. 봉필. 이걸 봉황필이라고도 하는데요. 약간의 하얀빛으로 해서 금이 들어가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의 그런 수형의 나나캔이에요. 나나캔도 이거 한때 가격 어마무시하게 높았던 아이로 알고 있어요. 제가 처음에 시작할 때. 지금도 많이 얘 아이를 볼 수가 없어요. 흔히 보이지 않는 귀한 품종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요 아이는 동글동글 얘도 과일처럼 모아지는 그런 품종이에요. 색깔은 진보라색으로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노란 빛깔도 같이 잎장 색이 바뀌면서 보랏빛으로 색깔을 내주는 나나캔. 사이즈도 너무 좋아요. 중 사이즈로 준비가 돼 있고 가격은 10,000원입니다. 10,000원. 이 아이도 이제 물 어떻게 들여주는지 제가 보여드릴 테니까 보시고 참고하시고요. 사이즈는 중 사이즈 군생, 2두 군생으로 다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이 중에서 좀 얼굴이 많은 아이도 이렇게 있습니다. 오시면요, 내가 원하는 대로 수형 좋은 걸로 골라가실 수 있는데요. 내가 원하는 수형이 뭐 나쁘다 좋다 이걸 떠나서 취향이에요. 취향. 취향대로 어떤 분은 뭐 자구가 많은 것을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어떤 분은 딱 단순하게 깔끔한 외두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오시게 되면 원하는 수형으로 골라가실 수 있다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나나캔입니다. <laughs> 나나캔 10,000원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블랙스완입니다. 블랙스완도요, 뽀얀 백분이 이렇게 있고요. 보시면 핑크색의 라인과 함께 물듬이 있습니다. 요것도 하엽 보시면 아시다시피 이렇게 좀 대나이 좀 대나이, 나이가 있는 아이, 연륜이 어느 정도 있는 아이예요. 이것도 12cm 포트에 가득 차 있고요. 보통 2두로 다 되어 있고 가격은 8,000원에 들어와 있습니다. 이것도 사이즈 좋은 아이예요. 이 얼굴 사이즈 얘만 해도 10cm가 넘죠? 2두로 다 되어 있는 뽀얀 백분이 있는 블랙 스완입니다. 가격은 8,000원입니다. 애기소라가 있습니다. 애기소라는 보시면 가운데 부분이 이렇게 젤리화가 된 것처럼 짙은 초록색으로 색깔이 나왔습니다. 지금 보라색의 빛감도 살짝 보여요. 이쪽 보시면 이렇게 보라색도 있는데 가운데 부분이 연두 젤리로 이렇게 젤리화가 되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어요. 애기소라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오, 이쁘네요. 이 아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각진 잎장이고 손톱 길이가 살짝 있죠. 살짝 뾰족하게 올라와 있고 3두로 이거는 되어 있는데 보통 2두 3두 다 수형은 다 틀리네요. 틀려요. 사이즈는 12cm 포트에 들어가 있는 거고, 보시면 이게 짙은 보라색이 빛감이 있으니까 이 아이도 보라색 빛감으로 나올 것 같고, 샤니랑 좀 비슷한 얼굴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샤니 색감도 그렇고요. 요거 젤리화가 되는 요 군생 애기소라라는 이름이에요. 가격은 7,000원에 이렇게 들어와 있고요. 이건 앙코르입니다. 앙코르가 짙은 보라색 빛감을 내주는 앙코르. 보통 외두도 보이지만 여기 외두도 이제 크죠. 10cm 정도 되지만 2두로 되어 있는 여기 10cm 내경입니다. 이 풀분은 여기 안쪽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10cm가 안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군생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군생입니다. 군생 가격 10,000원입니다. 10,000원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 앙코르 외두 하나가 보통 10,000원으로 알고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군생들로 이렇게 되어 있는 게 많죠. 가격은 10,000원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카스도 군생으로 준비되어 있어요. 이거는 롱기시마 교배종 같아요. 롱기시마 얼굴이 이렇게 보이는데 손톱 길이가 이렇게 길면서 뒤에 보시면 짙은 보라색의 빛감으로 남아 있고요. 끝에 잎장이 약간 뾰족하고 손톱 길이도 살짝 있습니다. 이거는 카스라는 이름을 가진 아이, 요거 군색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12cm 포트에 들어가 있지만 사이즈 확인해 보세요. 안쪽 내경이 10cm인데 이 안쪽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전체 사이즈는 10cm가 조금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겠네요. <laughs> 이렇게 2두 3두로 되어 있는 카스 군생 가격은 8,000원입니다. 요거는 이제 퍼플 민트라는 아이예요. 퍼플 민트. 요 아이는 많이 성장을 하고 햇볕을 조금 부족해서인지 이렇게 가운데 보시면 이렇게 성장을 정말 잘해서 잎장이 굉장히 크고 넓은 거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보라색의 빛감도 살짝 남아 있고요. 군생으로 되어 있는 거고, 요것도 12cm 포트에 들어가 있는 거고, 요거는 7,000원에 준비가 되어 있어요. 보시면 여기는 3두, 2두 요런 아이들 여러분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가운데가 연두빛이 이렇게 있잖아요. 요런 거는 햇볕 보여주면 화상 입어요. 그러니까 반그늘에 잘 두시면서 관리를 해주시고, 요것도 살짝 들어서 제가 처음에 설명드렸듯이 포트채로 가면은 요거를 빼주세요. 포트 분리를 해주셔서 다른데 시원한 곳에다 그대로 두세요. 흙 분리하지 마시고, 그리고 나서 좀 말리면 아무래도 얘네들이 잎장이 좀 더 색깔이 더 나오면서 좀 짧아지면서 통통해질 거예요. 찬바람 불기 시작하면 더 그럴 거고, 그럴 때 이제 분갈이를 해주시면 되는 거거든요. 좀 말려서 잎장이 지금 만져보면 그렇게 마른 잎장은 아니에요. 근데 좀 약간 부드럽게 수분을 좀 뺀 상태에서 분갈이를 해주면 더 좋아요. 이거는 퍼플 민트입니다. 퍼플 민트 가격은 7,000원입니다.
에이핑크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에이핑크도 뽀얀 백분이 이렇게 있고요. 보시면 끝에 보시면 손톱 길이가 있죠. 살짝 애교있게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것도 짙은 보라색으로 가려고 이렇게 색깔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도 지금 백분 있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줄처럼 흰 줄이 이렇게 보이는데요. 에이핑크, 핑크, 맑은 핑크 톤으로 빛감을 내주는 아이고요. 군생으로 이렇게 준비가 돼 있고 포트 사이즈보다 안쪽 내경보다 안쪽으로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10cm 조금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군생으로 이렇게 준비가 돼 있는 거고요. 이거는 10,000원에 준비가 돼 있습니다. 에이핑크입니다. 와, 이거는 토스카넬리인데요. 토스카넬리가 굉장히 좋은 가격으로 들어왔는데 군생이에요. 군생인데 보시면 8,000원이네요. 오, 가격 좋습니다. 요거 손톱 길이가 이렇게 길고요. 안쪽 보시면 귀엽죠. 이렇게 모아지는 수형으로 아주 따닥따닥 잘 공간 없이 잘 굳혀지고 있습니다. 색깔만 초록이지 이 아이는 거의 웃자람이 보이지 않습니다. 토스카넬리 외두 하나만 얼마인지 여러분 아시나요? 외두 하나만 요새 안 보이던, 봄에 한참 나오던 요새는 많이 안 나왔는데 여기서 이제 볼 수가 있네요. 외두 하나에 5,000원, 6,000원 정도 하는 토스카넬리였는데 오늘 지금 군생 사이즈도 너무 좋습니다. 수형 너무 이쁘죠 이거. 얘는 다른 아이가 더부살이를 하고 있나? <laughs> 다른 아이 같다 얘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두로 보통 되어 있는데 가격은 8,000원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12cm 포트에 들어가 있는 거고요. 토스카넬리입니다. 요거는 8,000원입니다. 찰스톤입니다. 이거 군생으로 새로 입고가 됐네요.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그 아이랑은 다른 얼굴을 하고 있고 지금 현재 보라색의 짙은 색으로 이렇게 뒤에 잎장이 남아있죠. 가격은 8,000원인데 사이즈가 좋아요. 사이즈가 지금 12cm 안쪽 내경 10cm 정도 되는 그 안에 가득 차 있기 때문에 거의 10cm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보통 3두 이상으로 보여지고요. 잎장이 길지 않고 동글동글 각진 잎장을 가지고 있으면서 짙은 보라색의 색깔이 이렇게 남아있는 찰스톤 군생입니다. 사이즈도 좋고 중사이즈고요. 가격은 8,000원에 8,000원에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블랙 칸이라는 품종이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요 아이도 새로 들어온 아이고요. 보시면 가장자리가 짙은 라인을 이렇게 타고 있어요. 같은 라인을 타고 있고 끝에 잎장이 약간의 동그라면서 각이 저쪽 끝에도 크고 넓어요. 잎장이 끝에 부분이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오면서 좀 좁아지는 이런 잎장 수형을 가지고 있는 블랙 칸입니다. 블랙 칸이고요. 가운데 부분이 이 아이는 젤리화가 되는 그런 품종이에요. 보시면 짙은 보라색인데 블랙색에 가까운 색으로 되어 있고요. 요게 지금 내경이 10입니다. 외경은 12cm 포트지만 내경이 10인데 요 안에 이렇게 작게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군생이에요. 묵은둥이고 요 안에 보시면 굵은 목대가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굵은 목대가 있습니다. 이두로 되어 있는 요거는 블랙 칸이라는 품종이에요. 가격은 8,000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까망 다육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짙은 보라색의 빛감과 짙은 라인, 보라색의 라인을 지금 현재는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데요. 요 아이도 굵은 목대가 안쪽에 있기 때문에 사이즈는 작아도 어느 정도 다져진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블랙 칸이에요. 가격은 8,000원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그랜 림 금인데요. 이거 가격이 상당했던 아이 아니에요? 이 사이즈도 굉장히 좋고 빛깔 나오면 너무 이쁘죠. 이 아이도.
반짝반짝 펄감이 있습니다. 펄감이 있고 외두가 아닌 모두 군생으로 되어 있고요. 백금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약간 돌개가 나온 듯한 그런 수형을 하고 있어요. 보시면 뾰족뾰족하죠. 뭐가 튀어나와 있죠. 요 아이의 특징이 그렇고요. 이렇게 펄감이 아주 반짝반짝 빛이 나면서 보라색의 빛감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랜림 금입니다. 가격 10,000원에 준비되어 있는데요. 모두 외두가 아닌 군생으로 되어 있어요. 보시면 이렇게 군생 2두도 보이고 3두도 보이는데요. 여기도 2두고요. 2두, 2두, 3두, 3두도 이제 보이고 이렇게 여러 가지 수형으로 이렇게 준비가 돼 있어요. 그랜림 금입니다. 12cm 포트에 들어가 있지만 안쪽으로 들어가서 여유가 있기 때문에 전체 사이즈는 10cm가 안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랜림 림입니다. <laughs> 그랜림 금이에요. 가격 10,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황금 주피터가 있습니다. 황금 주피터, 황금색으로 빛감을 내주는 아주 동글동글한 입장을 가진 황금 주피터고요. 요것도 입장 보시면 이렇게 동글동글 위에가 살짝 각이 져 있어요. 느낌이 이렇게 위에 부분이, 가운데 부분이 쏙 들어갔으면서 위에 부분이 살짝 각이 져 특이한 입장을 가지고 있는 주피터예요. 보시면 여기도 그렇고 빨갛게 빛감 뒤에 입장이 3개 있는데 요것도 11cm 포트에 들어가 있는 거고요. 이렇게 2두도 있지만 이렇게 2두 수형 조금씩 달라지죠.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가격은 20,000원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황금 주피터. 이 아이는 외두 하나도 보통 10,000원 정도 하는 건데 지금 2두가 넘죠. 2두나 2두 좀 넘을 수도 있는데요. 거의 2두로 되어 있네요. 목대는 굵은 목대 한번 군생이고요. 가격은 20,000원입니다. 황금 주피터 이렇게 지금 빛감이 어느 정도 나와 있죠. 요건 20,000원에 준비가 되어 있고요. 스노우 엔젤입니다. 스노우 엔젤도요. 노란 빛깔과 함께 이거 보시면 보라색 피멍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아, 이 아이 수형 너무 이쁜데요. 아, 이 아이가 좀 많이 다져져 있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입장이 안쪽으로 모아지면서 이것도 동글동글해지죠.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짧고 통통하죠? 요거는 여러분 스노우 엔젤이라는 이름이에요. 보시면 이두는 얼굴이 크죠. 사이즈가 얼굴 하나에 10cm 정도 나올 것 같고, 이렇게 얼굴이 많은 거는 좀 작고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수형은 좀 달라집니다. 다 똑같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동글동글 다져진, 더 다져진 아이는 좀 사이즈가 작고, 이렇게 성장을 하고 있는 아이는 좀 사이즈가 크고, 이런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얘를 이제 물을 말리시거나 햇빛을 잘 보여주면 이렇게 짧게 통통하게 바뀌면서 빛감이 나오죠. 그러면서 이제 다지는 건데 스노우 엔젤이라는 이름이에요. 요거는 12cm 포트에 들어가 있고요. 가격은 7,000원입니다. 7,000원에 이렇게 준비가 돼 있고요. 플로리디티입니다. 플로리디티도 군생으로 이렇게 준비가 돼 있어요. 커요, 사이즈가. 사이즈가 이것도 2두, 3, 4두. 요거는 4두네요. 진 분홍색의 빛감을 내주는 플로리디티. 이것도 12cm 포트에 가득 차 있죠? 가득 차 있습니다. 플로리디티입니다. <laughs> 가격 8,000원입니다. 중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플로리디티도 이렇게 좋은 사이즈로 풍성한 아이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로델리아라는 품종인데 저도 처음 보는 입장과 수형이고 이름이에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가운데가 이렇게 까망인가 봐요. 까망 다육으로 해서 안쪽이 이렇게 더 진하게 색깔이 흑장미 색깔로 나오고 있고, 손톱 길이가 있고, 묵둥이고 빛깔이 이쁘죠? 여름인데도 빛깔도 이쁘고 색깔도 지금 어머나 얘는 웃기다. <laughs> 얘는 옆에가 천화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 자구인가 봐요. 천화로 나오고 있는 이런 것도 있네요. 요런 건 좀 귀한 품종이고, 귀한 수형이고 많이 안 나오는 품종 중에 하나 변이가 일어난 거고요. 보통 이렇게 이두군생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요건 12cm 포트에 들어가 있는 거고, 이거는 7,000원이네요. 오, 가격이 상대적으로 좋네요. 요거 저는 10,000원 정도 할 줄 알았더니 가격이 좋아요. 7,000원입니다. 까만 군생으로 되어 있고 사이즈도 크고 좋습니다. 이 빛깔도 이쁘죠? 손톱 길이도 이렇게 뾰족하게 나와 있고요. 짧고 통통해지게 이렇게 다져진, 이거는 요델리아라는 품종이에요. 가격은 7,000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이거는 나나우꾸민이에요. 나나우꾸미도 아주 풍성하죠. 이렇게 풍성합니다. 이것도 12cm 포트에 들어가 있는 거고요. 가격은 7,000원인데, 이 아이도 어느 정도 다져진 아이? 다져져야 되는 아이? 가운데는 굵은 목대가 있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목대가 얘네들이 나와 있어요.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는데 목대에서 이제 생긴 거죠. 가운데 목대에서 생겼는데 여기서 이제 목대가 형성이 되면서 얘네들이 목재가 되고, 그래서 이제 쭉 동글동글하게 바뀔 거예요. 요 아이 나나우꾸미니입니다. 핑크색의 빛감이 이렇게 있고요. 가격은 7,000원이에요. 7,000원. 12cm 포트에 들어가 있는 나나우꾸미니 7,000원을 보여드리고요. 요거는 애플 캔디인데 빛감이 너무 이쁘지 않아요? <laughs> 요거는 사이즈는 크진 않아요. 커팅으로 만들어진 거고요. 사이즈 작습니다. 이거 소형분에 심어야 되는 사이즈입니다, 여러분. 12cm 포트에 들어가 있긴 한데 지금 그 목대 하나에서 얼굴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그런 수형이에요. 그러니까 커팅으로 만들어져서 자구들이 옆에서 많이 나오고 있는 그런 수형이고, 지금 보시다시피 빨간색의 라인과 물듦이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있죠? 요거는 지금은 약간 동그랗기보다는 약간 넓죽한데, 이거 이제 가을에 분갈이해서 다지면 동글동글하게 바뀔 거예요. 이 아이는. 이건 애플 캔디라는 이름이에요. 애플 캔디이고요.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 소형분에 심으셔서 키우시면 맞는 사이즈입니다. 화분은 12cm지만은 이 안쪽에 이렇게 공간이 있으니까 좀 더 작겠죠? 애플 캔디입니다. 가격은 7,000원에 계속 보여드립니다. 애플 캔디까지 해서 총 19종이네요. 19종 준비되어 있고요. 가격은 보통 7,000원부터 해서 8,000원, 그리고 뭐 2만원, 황금 주피터가 가장 몸값이 있기 때문에 가장 고가고요. 그린랜 금 이런 거 10,000원, 블랙한, 찰스톤 뭐 7,000원, 8,000원, 10,000원 이렇게 형성이 돼 있고요. 내가 원하는 대로 해서 마음껏 골라주세요. 3만원 이상 택배 가능하고 5만원 이상 무료 배송으로 갈 거고요. 그 다음에 준비되어 있는 거 있습니다. 지난주에 소개해드렸던 3,000원 군생들, 사장님께서 이렇게 세트로 만들어 주셨는데요. 요거 이제 선택하기 편하시라고, <laughs> 아이고, 선택하시기 편하시라고 이렇게 선택해서 모아주셨어요. 거의 이제 소진이 돼서 품절이 되고, 여기 이제 아주 건강하고 다시 입고가 된 여유가 있는 아이들은 좀 입고를 다시 시켰어요. 그래서 이렇게 세팅을 해 놓으셨거든요. 마음에 드시면 이대로 주문 주시면 이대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예요. 요거는 7.5cm 포트에 들어가 있는 건데, 7.5cm 포트에 들어가 있고 세트가 12종으로 되어 있어요. 저 하나가 똑 떨어져 있네. 아이스 에이지가 날아갔다. <laughs> 이름표가. 요거 개당 3,000원에 여러분께 소개가 됐던 아이들인데요. 이렇게 12종으로 구성을 해주셨어요. 12종으로 하면 3,000원이니까 36,000원인데 택배비 4,000원 포함해갖고 40,000원 무료 배송으로 드릴 거예요. 무료 배송으로 해서 12종에 40,000원에 드립니다. 사과꽃이 들어갑니다. 사과꽃 들어가고요. 이거 사과꽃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투르기다 노랗게 빛감 나오면 예쁘죠? 요 아이 들어가 있고, 아모로파티입니다. 목대가 이렇게 있죠? 요 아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홍대화. 홍대화도 사이즈가 좋죠. 7.5cm 포트에 들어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마디바 주름 마디바예요. 요 아이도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요건 파이어플라워입니다. 군생으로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레드콘. 레드콘이죠. 그리고 자구가 이거는 하나 나와 있는데 자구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샴페인입니다. 개당 가격은 3,000원에 가져가시는 가치인데요. 요거 헤르메스 이것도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건 레드콘. 아, 레드콘이에요. 이거 지젤 아니에요? 지젤 같은데요. <laughs> 지젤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콜리나 보라색이 빛감 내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건 아이스 에이지 끝에 요거 아이스 에이지예요. 요거까지 해서 총 12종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가격은 세트 가격 40,000원에 마련되어 있고요. 무료 배송으로 여러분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2종 세트 3,000원에 군생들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는데, 요렇게 좀 가져가시면 40,000원 무료 배송에 들어가시고요. 만약에 여기서 뭐 30,000원 맞추고 싶다 그러면 30,000원 맞추시고 택배비 4,000원 추가하시면 돼요. 10개 하시면 30,000원이에요. 10개 하시면 30,000원, 그리고 4,000원 추가하시면 34,000원이 되겠죠. 그렇게 해서 10개만 하셔도 되니까 하시고 싶은 대로 하시면 되실 것 같네요. 기본으로 사장님께서 세트는 이렇게 12종으로 고정 세트로 만들어 주셨어요. 무료 배송 40,000원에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된 거는 다 보여드렸어요. 이거는 새로 들어오는 중품 군생들 아주 사이즈 좋은 아이들로 해서 입고가 된 아이들 보여드렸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7.5cm 포트, 크지 않는 7.5cm 포트 소사이즈 군생들 모아주신 거 세트로 만들어 주셔서 그것도 잠깐 보여드렸습니다. 주문은 사장님께 해주시면 되시고요. 3만원 이상 무료 배송, 3만원 이상 정부 택배 <laughs> 그리고 5만원 이상 무료 배송으로 보내드릴게요.
여기는 비봉에 있는 신안다육이고요. 화성에 있어요. 화성 비봉면, 아니 화성시 비봉면이에요. 오셔가지고 직접 골라 가셔도 좋으십니다. 저는 또 다른 영상에서 또 올게요. 여러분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